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. I ran away with my life, fast forward, never turn back again. It's kind of
우기테레비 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.
수달아, 오늘 온진데 와 안 나오는데 너무 쑥스러워하네.
아, 뭔 밀지 말라. 아, 빨리 타라고, 빨리. 조금 그냥 해주지 말라고. <laughs> 내가 왜 이렇게 들이미시는 거예요? <laughs>
드라이를 해줬거든? 근데 여기는 납작한데 여기만 겁나 뛰어놓은 거야.
이렇게
근데 오면서 계속 눌렀잖아, 이렇게.
아, 웃겨.
그만 니만 아는 그런 거 아이가.
근데 그거 김용준 가면
<laughs> 수미가 옷을 이쁘게 입고 와서 찬영이가 내려서 좀 보자 했어. 찬영이도 못 봤어.
응.
그래서 안 내려야겠다. 안 내릴 거야 하면서 막
안 내릴 거야.
또 쑥스럽거든.
안 내릴 거야.
아니, 예쁜데? 예쁘게 입고 왔는데?
은근히 부끄럼 많이 탄다.
안 내릴 거야.
뚜루뚜뚜뚜뚜루.
날씨가 너무 좋아.
비가 오는 날에도 이래도 키토 카토 즈니레보 호텔 세븐일레븐 버스 비루 스타박스루.
나는 기모띠. 예뻐, 안 기모띠. 띠용띠용띠용. 파티. 파티로.
와, 진짜 눈 진짜 부시다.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.
아름다운 바닷가는 아닌데.
근데 우리 길이 어디로 가야 돼? 지금 우리 아마 500m 가야 되는 거 아이가?
내가 저기
자, 삼성궁을 가보겠습니다.
안녕. 아, 안 보여.
뒤에 차. 와, 근데 눈 진짜 부시다.
위에, 맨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어야 돼. 맨 찍고 있나?
수다 어른 맞나?
아니, 잼민이.
삼성 입구로 들어왔어요. 들어오자마자 돌탑이 그 약간 팔룡산 느낌 같지?
안녕.
야, 거의 뭐 등산 아이가? <laughs> 예, 이런 거는 이제 일반 산에서 팔룡산 가면 볼 수 있죠. 여기야 삼성궁이? 그 우리 그 약간 그 SNS 나왔던 그런 그 장면이 어디 있는데?
그거 좀 더 올라가야 돼.
돈이 있는데 여기?
건드리면 안 되잖아. 오빠 저거 5,000원짜리 있어.
아, 어디 5,000원짜리 있는데.
1,000원짜리도 있어.
맞네.
이거 5,000원짜리.
여기 돈이 있어요, 돈이.
근데 저거 누가 가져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.
괜히 했다가 저주.
그거 저주 걸리. 저주지.
나 이거 힘들다.
아야야. 야, 머리 조심해리. 아, 팔용산 느낌인데?
아, 좀 등산하는 것 같아.
<laughs> 팔용산 느낌인데? 있어? 바람이 불어오는 곳.
오, 전설의 고향 노래 나왔다.
바람이 근데 너무 많이 불죠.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었어요.
어? 왔어? 어.
Hi.
와, 이제 다 와가는 것 같아.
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
달려라, 달려라.
달려라.
오!
근데 더 올라가야 돼.
여기 보인다.
오!
오, 두 개.
<laughs>
근데 올라가 볼까요?
아, 이제 가자. 급하다. 아무튼 가고 있어.
아니, 어쨌든 가고.
어? 야, 여기 아니야?
그러니까 저 위까지 올라가야 돼. 내가 말한 곳이 저 끝까지 올라가야지 거기 있어.
어. 아. 근데 뚜다리도 살짝 내랑 비슷하게 목적성이 엄청 뛰어나네.
힘차게 가보자.
어.
아, 나는 간 곳을 정하면 거기 가. 아니, 아깝다 이거. 그러니까 이까지 왔는데 아깝잖아.
우와, 물.
우와. 아, 저기가 끝인가?
어. 기분지. 운동을 많이 했잖아, 니. 계단 올라가는 거.
안 돼.
어.
배고파.
자, 잠깐만 빨리 올라가고 밥을 먹으러 갑시다.
어.
밥 안 먹어도 되니까 천천히 가면 돼.
천천히 가자.
어. 우리가 온 거에 비해 영상 별로 없다. 한 그래 20컷은 나와야 되지 않겠나?
당연하지.
따르링.
근데 여기는 입구서부터.
지금 이제 바람이 풍속 한 4.5?
4.5.
삼성궁 더 가야 된다는데?
그냥 더 올라가 봅시다. 어떻게 되는지.
SNS 본 거 알지?
뭐 어디.
그게 없다. 우리가 제일 처음에 거기 물이 거기 아니야?
그럼 알고 보면은 저 물가만 가면 되는데 <laughs> 쓸데없이 저 경치 찍는다고
괜히 저거 가갖고 이상한 그 스님 보고, 스님,
그래 갔는데 절만 있고 하나도 없어.
그러니까 뭐 주지 스님 봐서 그 절이나 하고.
하나도 없어. <laughs> 밥 먹고 단무지에 이거 그릇 씻고 갔는데 절 한번 하고.
근데 중요한 건 뒤에 운지 봐봐. 한 20년 늙었다.
아니 봐봐. 없이 멀어지고 있는데? 그러니까 그게
아니 그 SNS 느낌이 없다. 약간 저런 배경이었잖아, 맞지?
아니 오빠. 내가 봤는 아니,
근데 없다, 봐봐. 씨. 할아버지들이 더 많다.
아니 내가 봤는데 물 아니 이거 지금 물 있잖아, 물.
아니, 저게 아니야?
이렇게 찍었잖아. 이렇게 찍으면은 저 배경이 이렇게 쫙 나왔다고 뒤에.
그치, 그 우리가 SNS에 보면 저 뒤에 벽돌과 쌓아 올린 거 있지?
저기 아닌 것 같아 여기.
저기에 사람 있고 한데, 근데 점점 갈수록 어르신분들이 더
멀어지잖아.
<laughs> 내려갈까?
많아지고 <laughs> 가서 주지스님 보실 거 올 것 같은데?
내려갈까? 아닌 것 같은데 이거.
이 판단 잘해야 되는데.
아, 인터넷 쳐봐, 인터넷 쳐봐.
근데 저기에 삼성궁이라고 적혀 있어.
아 근데 그러면은 근데 사진에서는 일단 가볼까?
근데 삼성궁이 절일 수도 있잖아.
인터넷 가자.
아깝다 이가 우리 2시간이나 달려왔는데.
가보자.
야, 근데 좀 천천히 가보자.
이수민 씨. <laughs>
아니, 수빈이 운동 안 한다며.
어머 진짜. 미안해, 찬영이 오빠는 진짜 없다.